음, 안 뜯어져 먹는 거는 먹는.
아이, 하지 마. 도현아, 오늘 손도 많이 닦아야 되고.
응.
응? 손 닦아줄게. 응.
이모 잘라줘.
응, 알았어, 알았어. 가, 그릇, 어, 그, 그릇 갖고 와서 잘라줄게.
몇 개 갖고 와?
두 개 갖고 와. 네! 아유씨. 휴지부터 갖고 와. 휴지, 어, 여기 있다. 야, 도현아! 너 어디다 문질러? 너 반칙이야. 이거 봐. 옷에 문질렀어. 손 내놔. 김도현! 이게 되면 안 되지? 자, 도현이 엄마 여기다 줄게. 너 포크 안 갖고 와?
나 포크.
안 돼!
왜 그래?
예쁘게 잘라야지, 예쁘게. 아, 도현아. 손잡이까지 이렇게 됐잖아.
도연아 하지 마.
가만히 있어봐.
내 도연이가.
엄마 잘라줄게. 잠깐만 기다려.